여호와의 그 큰 날에 하나님께서 그 백성들 가운데 어떻게 임하시고 어떤 심판이 있을 것인지에 대한 말씀 우리가 쭉 보고 있죠. 스바냐의 그 주제 여호와의 날입니다. 어제 우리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요시야 왕의 시대에 이제 개혁을 했어요. 그러나 그 가운데에서도 그 마음이 은과 금을 오히려 더 의지하는 그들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꾸중하시는 모습을 보았고요. 그리고 우상을 숭배하는 그릇된 그들의 모습에 대해서도 또 하나님 여호와의 날에 그들 가운데 하나님께서 벌하실 것이다. 그리고 여호와 하나님 앞에 겸손히 나와라. 하나님께 나오라 나오라 하시는 하나님의 그 음성, 애타는 목소리를 함께 살폈습니다. 오늘은 이스라엘을 중심으로 주변에 있는 국가들에 대한 그러한 말씀이에요. 주변에 있는 국가들에 대한 말씀을 하면서 첫 번째로 나오는 게 우리가 성경에서 이스라엘의 대적으로 굉장히 자주 등장하는 게 블레셋이잖아요. 블레셋 이야기를 먼저 하고 있습니다. 4절에 나오는 이 도시들은 블레셋의 도시들이죠. 그리고 이들의 그 뿌리에 대해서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5절에 보시면 해변 주민 그렛 족속에게 화 있을진저 이렇게 되어 있죠. 블레셋은 원래 가나안 땅에 있었던 그런 국가가 아니고요. 해양민족으로 바깥에서 들어왔던 겁니다. 우리가 신약에 보면 바울이 로마로 가기 전에 이 크레타 섬, 그 그레데라고 하죠. 그 그레데에 머무는 장면이 나오잖아요. 그 그레데가 그리스의 남쪽에 있는 그 섬인데요. 그 그리스 문명에 있어서 굉장히 유명한 중요한, 그게 이제 미노스 문명이라고 하는데 그 문명이 발전했던 곳이에요. 블레셋은 그런 해양 세력이 자신들의 무기와 문명을 가지고 힘을 가지고 이스라엘로 가나안 땅으로 이주해 들어왔던 그런 족속이에요. 그래서 강력한 군사력을 가지고 있었던 겁니다. 여기에 나오는 그렛 족속, 이 그렛이라는 것이 그레데, 크레타에서 온 말이에요.
해변 주민 그렛 족속에게 화 있을진저 블레셋 사람의 땅 가나안 여호와의 말씀이 너희를 치리니 내가 너를 멸하여 주민이 없게 하리라. 블레셋에 대해서 말씀하죠. 블레셋은 서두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해안민족이라고 했지 않습니까? 이제 해변이라는 단어가 그래서 나와요. 6절에 보시면 해변은 그들이 자신들의 근거지가 되었던 그 해변, 그리고 자신들의 힘을 키웠던 그 해변, 그 해양 세력을 상징하는 게 해변이에요. 근데 그 해변이 뭐가 되느냐? 풀밭이 되고 목자의 움막과 양떼의 우리가 거기 있을 것이다. 그러니까 그들이 이렇게 자랑했던 그 해양 도시 국가의 면모가 완전히 황폐해지고 무너져 버릴 것이다 라는 것에 대한 말씀을 하고 있어요. 그리고 7절 그 지경은 유다 족속의 남은 자에게로 돌아갈지라. 유다 족속의 남은 자, 그들이 거기에서 양떼를 먹이고 저녁에는 아스글론 집들에 누우리니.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은 유목 민족이잖아요. 그러니까 그 해변에 하나님께서 그 땅을 황폐하게 하시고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곳에 양떼를 먹이게 할 것이다. 이는 그들의 하나님 여호와가 그들을 보살피사 그들이 사로잡힘을 돌이킬 것임이라. 여호와의 날에 그 블레셋을 하나님께서 물리치시고 블레셋을 황폐케 하시고 하나님의 여호와의 남은 자들이 그 땅을 차지하게 할 것인데 그것은 하나님께서 그들을 보살피시기 때문이다. 아무리 블레셋의 무기가 강하여도, 아무리 블레셋의 군사력이 대단하여도 하나님께서 보살피시는 그 민족, 하나님께서 보살피시는 그 백성, 그들이 최종적으로 승리하게 될 것이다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가 우리 인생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보장이 무엇입니까? 나에게 좋은 땅이 있고 강력한 무기가 있고 나에게 많은 민족이 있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께서 우리를 보살피시는 것, 그것이 내 인생, 우리의 최고의 보장인 줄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보살피시는 게 가장 큰 힘이고 가장 큰 백이고 가장 큰 자랑이고 가장 큰 영광입니다. 하나님께서 그들을 보살피사 그들을 사로잡힘에서 돌이키게 할 것이다. 그렇게 약속하십니다. 언제? 여호와의 날에. 뿐만 아니라 그 다음에 나오는 것은요, 모압과 암몬에 대한 거예요. 모압과 암몬. 모압과 이 암몬은 실제로 이스라엘 백성의 아주 처음부터 나왔던 그런 백성이죠.
우리가 이 성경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애굽을 했을 때 모압과 암몬에 관한 이야기가 많이 나오는데, 예를 들면 이런 거죠. 모압 땅 발락이 있었잖아요. 모압 왕 발락. 발락이 저 메소포타미아에서 마술사를 데리고 와요. 그 사람의 이름이 발람이죠. 그 마술사를 데리고 와서 이스라엘 백성들의 진영을 내려다보면서 그들에게 저주하라 라고 요청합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그 발람의 입을 막으시고 오히려 발람이 이스라엘의 하나님을 찬양하게 만들잖아요. 하나님께서 이 모압이 그처럼 이스라엘 백성들에 대해서 그들을 대적하였던 것에 대하여 여러 성경 여러 군데에서 그들에 대하여 책망하고 있습니다. 근데 사실 여러분 아시는 것처럼 모압과 이 암몬은 이스라엘과 전혀 무관한 족속이 아니잖아요. 그 뒤에 나오는데요. 9절을 보십시오. 모압은 소돔 같으며 암몬 자손은 고모라 같을 것이라. 자, 이게 어떤 의미가 있습니까? 소돔과 고모라가 파괴될 때 롯은, 아브라함의 조카 롯은 피신을 가요. 그리고 그 롯과 두 딸 사이에서 난 아이가 모압과 암몬 자손의 뿌리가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모압과 암몬 자손은 사실 이스라엘 백성들과 전혀 무관하지 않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에서 나올 때 모압과 암몬이 이들을 대적하였던 거죠. 그것에 대하여서 하나님께서 여호와의 날에 그들을 벌할 것인데 모압은 소돔 같으며 암몬 자손은 고모라 같을 것이다. 그리고 내 백성의 남은 자들이 그들을 노략하며 나의 남은 백성이 그것을 기업으로 얻을 것이라. 왜냐하면 그 다음에 보십시오. 왜 하나님께서 그렇게 하시느냐? 그들이 만군의 여호와의 백성을 훼방하고 교만하여졌습니다. 하나님께서 가장 미워하시는 죄가 교만입니다. 교만하여졌습니다. 그 교만해진 모압과 암몬, 그 모압과 암몬에 대하여 하나님께서 벌하시는 것입니다. 이처럼 하나님은 세상의 모든 신을 쇠약하게 하실 것이다. 그러니까 지금 이스라엘에 대한 하나님의 메시지 이후에 주변 국가들에 대한 메시지가 쭉 나오고 있는데, 이 주변 국가들이 섬기던 자기들의 우상, 자기들의 신들이 있단 말이에요. 그 모든 신들을, 그 신들을 쇠약하게 말 것이다. 쇠약하게 할 것이다. 그리고 하나님 어떻게 하시느냐? 이방의 모든 해변 사람들이 각각 자기 처소에서 여호와께 경배하리라. 모든 이방의 신들을 쇠약하게 하고 그 백성들이, 이방인들이 여호와를 경배하게 할 것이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께서 역사의 주인이시기에 하나님께서 하나님을 대적하여 떠난 모든 그 백성들을 벌하시고 그리고 그들이 하나님을 경배하게 하시는 하나님의 그 마지막의 승리의 역사에 대해서 말씀하고 계신 것입니다. 모압과 암몬이 이스라엘을 아무리 대적하고 이스라엘을 아무리 저주하려고 하였지만 하나님께서 보호하시고 아까 나왔던 것처럼 보살피시는 그 백성을 결코 무너뜨릴 수 없었고, 하나님께서 오히려 모압과 암몬을 벌하시고 이스라엘의 하나님 백성의 남은 자들이 그곳을 다스리게 하시는 이 놀라운 하나님의 약속, 그리고 그 이방 족속들이 하나님을 경배하게 하겠다는 하나님의 그 이 땅을 향한 하나님의 계획, 그것을 하나님은 지금도 이루어가고 계시는 것입니다. 그 하나님 앞에서 교만하였던 모압과 암몬이 이처럼 낮아지고 그 하나님을 바라보고 의지하는 남은 자들, 그 남은 자들을 하나님께서 끝까지 보살피셔서 그들의 지경을 넓히시고 그들에게 하나님을 허락하시는 놀라운 복을 부어주시는 이 놀라운 하나님의 약속의 주인공들이 저와 여러분이 다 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내가 교만하여지고 내 마음과 생각이 교만하여지면 내가 다 할 수 있을 것 같고 내가 가장 잘난 것 같고 가장 뛰어난 것 같은데요, 그게 가장 위험한 겁니다. 내 안에 교만한 마음이 들어올 때가 가장 위험한 때예요. 우리가 하나님 앞에 엎드리면 엎드릴수록 하나님의 은혜와 도우심을 구하고, 하나님이 내 인생의 왕이십니다. 나는 내가 내 인생의 왕좌에서 내려올 때, 그때가 가장 내 인생이 반석 위에 세워지는 순간이에요. 내가 내 인생의 왕좌에 앉아 있는 것이야말로 가장 불안한 때이고, 하나님을 내 인생의 왕좌에 모셔드리고 하나님을 내 인생의 지성소에 모셔드리고 나는 그 주님 발 앞에 엎드려서 주님을 바라보고 주님을 경배하고 주님의 일하심을 기대하는 그때야말로 내 인생이 만세반석 위에 놓이는 때입니다. 우리가 그렇게 살아야 한다는 거예요. 그게 믿음이라는 거예요. 교만에 대한 하나님의 이 경고의 메시지는요, 그 뒤에도 계속 이어져요. 구스 사람들에 대한 하나님의 심판의 메시지가 한 줄 딱 나오고요. 구스는 이 가나안 땅의 남쪽에 있는 아프리카 지경이죠. 그리고 그 다음에 이 당시에 가장 큰 대적이었던 앗수르에 대한 말씀이 나와요. 여호와가 북쪽을 향하여 손을 펴서 앗수르를 멸하며 니느웨를 황폐하게 하여 사막같이 메마르게 할 것이다. 앗수르를 멸하게 하실 것인데, 그 앗수르가 어떻게 될 거냐면 각종 짐승이 그 가운데 떼로 누울 것이며 당아와 고슴도치가, 당아는 올빼미를 가리키는 거예요. 그러니까 황폐함의 상징이에요. 당아와 고슴도치가 그 기둥 꼭대기에 깃들이고 그것들이 창에서 울 것이며 문턱이 적막하리니 백향목으로 지은 것이 벗겨졌음이라. 백향목은 가장 가장 최고로 쳤던 이 건축의 재료이죠. 그것이 벗겨졌습니다. 그들의 자랑과 영광이 쇠하여 질 것이다. 왜냐? 15절을 보십시오. 이는 기쁜 성이라 염려 없이 거주하며 마음속에 이르기를 오직 나만 있고 나 외에는 다른 이가 없다 하더니, 교만을 말하고 있는 거예요. 앗수르는 그럴만 했어요. 이 당시 앗수르는 가장 강력하게 떠오르는 제국이었기 때문입니다. 오직 나만 있고 나 외에는 다른 이가 없다. 앗수르가 얼마나 의기양양했는지 여기에 그대로 나오죠. 의기양양했던 앗수르, 나 외에 다른 민족들은 눈에 들어오지도 않았던 앗수르, 나밖에 없어 라고 했던 앗수르, 그 앗수르가 황폐하여 들짐승이 엎드린 곳이 되고 지나가는 자마다 비웃으며 손을 흔드는 조롱거리가 될 것이다. 여호와의 날에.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께서 가장 미워하시는 것이 교만이고 하나님께서 가장 경계하시는 것이 오늘 15절에 있는 것처럼 오직 나만 있고 나 외에는 다른 이가 없다는 그러한 교만한 자세입니다. 우리가 요즘은 정말 모든 사람이 다 자기 자신을 신으로 섬기는 시대잖아요. 21세기야말로 정말 사사시대가 다시 도래한 그러한 시대 아닙니까? 얼마나 자기 자신을 신으로 섬기고 자기 자신을 사랑하는 것이 보편화되어 있는지 몰라요. 우리의 자녀들도 마찬가지예요. 우리가 자녀들 사랑해주고 귀하게 양육해야 되는 건 맞는데요. 자기만 알고 내가 최고다라고 생각하는 마음을 가지게 두면 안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요, 어렸을 때 신앙 안에서 자라는 게 중요합니다. 믿음이 뭡니까? 내가 최고가 아니고 하나님이 내 인생의 주인이심을 배우는 거잖아요. 믿음이 뭡니까? 내가 나 혼자 사는 것이 아니고 내 옆에 있는 친구들, 내 옆에 있는 이웃, 세상과 피조세계가 하나님께서 내게 허락하신 귀한 내 삶의 터전임을 바라보는 거잖아요. 창조를 생각하는 거잖아요. 그래서 믿음으로 양육되는 게 중요한 겁니다. 어른이 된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 앞에 교만한 자세를 버리고 나밖에 없다, 내가 최고다, 나만 있고 나 외에는 다른 이가 없다라는 저마다 자기 소견에 옳은 대로 사는 이 시대의 습관을 버리고 오늘도 내가 너무 잘 아는 것이지만, 내가 너무 익숙한 것이지만 하나님 앞에 무릎 꿇고 하나님 앞에 하나님 오늘을 주님 책임져 주십시오. 주님 앞에 그렇게 주를 의탁하는 자세로 살아가는 우리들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오늘도 우리가 감당해야 할 일들이 어제 감당했던 일, 한 달 전에 감당했던 일과 다르지 않을 겁니다. 그래서 내가 여태까지 다 해왔던 거니까 이거는 뭐 내가 할 수 있어, 그거 아니라는 거예요. 오늘 하루도 어제와 똑같은 일상이 계획돼 있다 하여도, 한 달 전과 동일한 일상이 계획돼 있다 하여도 하나님 오늘도 하나님 저를 지켜주시고 저를 인도해 주시고 제가 만나는 사람들의 만남에 복을 주시고 제가 가서 있는 곳마다 그곳에서 은총의 통로로 살게 해주시고 내가 하나님 앞에 가지고 있는 모든 생각과 계획이 주의 마음에 합당하게 해주십시오. 주님 앞에 겸손히 엎드릴 때에 하나님께서 그 백성을 돌보시는, 품으시는 그 은혜의 주인공들이 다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앞에 우리들이 교만한 자 되지 않기를 원합니다. 주님 앞에 겸손히 엎드리기를 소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내 힘으로 다 할 수 있는 것 같고 내가 미리 다 생각했던 것이고 내가 여태까지 여러 번 감당해왔던 일이라 하여도 하나님 앞에 첫 마음으로 두렵고 떨림으로 하나님을 의지하고 주님의 지혜 앞에 무릎을 꿇고 주의 인도하심을 간절히 구하며 하나님 도우시지 아니하시고 하나님 인도하시지 아니하시면 나는 이것 할 수 없습니다. 주님 앞에 진지하게 고백하며 주님만을 의지하는 저희 모두가 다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그리하여서 교만한 자가 받는 벌에 처하지 아니하게 저희를 붙들어 주시고 우리 주님 앞에 엎드릴 때마다 그 백성의 남은 자들을 세우시고 보살피시고 돌보시고 하나님께서 높이시는 그 놀라운 은혜를 경험하며 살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사랑하는 주의 백성들의 이 하루를 주께 의탁합니다. 이들이 살아가는 모든 장소 모든 시간에서 축복의 통로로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오늘도 금요기도회로 주님 앞에 나와 엎드려 부르짖을 때마다 주님께서 친히 응답하여 주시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그 백성의 인생을 붙들어 주시고 망하지 아니하게 지켜주시는 하나님의 은혜의 손길을 경험케 하여 주옵소서. 무엇보다 우리의 자녀들과 자손들 위하여 기도합니다. 자기만 아는 인생 되지 아니하게 주여 붙들어 주시고 하나님을 경외할 뿐만 아니라 이웃과 형제를 자매를 사랑하고 하나님을 허락하신 피조 세계를 잘 보존하는 아름다운 믿음의 자녀들로 성장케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이 나라의 민족 가운데 함께 하시고 세계 열강 가운데 함께 하셔서 하나님께서 친히 다스려 주시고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는 나라, 하나님께서 다스리시는 이 땅, 이 세계 민족이 다 되게 하여 주옵소서. 모든 정치, 경제, 사회, 문화, 외교, 안보 모든 영역에 있어서 주님 친히 보호하여 주시며 주 안에서 반석 위에 서는 나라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도우시고 함께 하심을 믿고 감사드리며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